여러분들 추석 명절 잘 보내셨죠? 늘 느끼는 거지만 연휴 기간은 너무 빨리 지나가죠. 제가 오늘은 명절 기간 동안 넙대대해진 얼굴을 전신 스트레칭 안 하고 어, 두상풀기도 안 하고 이 목만 가볍게 풀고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화장실에 앉아있는 그 잠깐의 시간 동안 대변도 시원하게 보고 얼굴 폭을 줄이는 방법, 이 광대를 줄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흉쇄유돌근 만지는 법 알려드렸잖아요. 이번엔 더 간단한 방법인데요. 음, 대장경맥이 여기서 이렇게 흘러서 검지손으로 빠진다 그랬잖아요. 그냥 이 목을 이완시키면 됩니다. 한쪽에 일 분씩만 하시면은 얼굴 폭이 현저하게 줄어들고 그 짧은 시간 동안 대변도 아주 시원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제 얼굴 이 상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뒤를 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음. 얼굴이 굉장히 슬림해졌죠. 그리고 이쪽을 스트레칭 하면서 이쪽 광대가 조금 더 모아졌어요. 음, 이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이쪽보다 더 작아졌죠. 양쪽에 이십 초씩 더 해보겠습니다. 스트레칭 할 때는 이쪽 팔을 이렇게 좀 내리듯이 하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음, 뭔가 또 자, 작아졌죠? 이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폭이 점점 좁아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목을 돌리는 순간 대장 경맥이 자극이 되기 때문에 대장이 운동이 됩니다. 그러면서 변이 평소보다 훨씬 더 빨리 시원하게 빠집니다. 그러면서 음, 얼굴 폭은 점점 줄어들죠. 매일 하루에 한 다섯 번은 화장실 가잖아요. 그럴 때마다 목만 돌리는 스트레칭인데도 얼굴 폭이 좁아지고 광대가 좁아집니다. 이렇게 그냥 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효소 구입하신 분들은 효소를 바르고 가서 하시면 훨씬 더 얼굴 폭이 빨리 줄어듭니다. 물론 전신 스트레칭까지 두상풀기까지 다 하시면 좋지만 화장실 가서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이렇게 해서 얼굴이 유지가 되면 좋잖아요. 여러분들 화장실 가서 그냥 앉아있지 마시고 매일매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